안녕하세요. 장수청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나이가 들수록 꼭 챙겨야 하는 혈관 관리 습관입니다. 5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빠르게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만 방심해도 혈압과 혈당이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혈관 관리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아침 물 한 컵입니다. 자는 동안 몸은 수분을 잃고 혈액은 끈적해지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면 혈액이 부드럽게 흐르면서 혈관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차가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더 좋습니다. 두 번째는 10분 걷기입니다. 오래 걸을 필요 없습니다. 식사 후나 쉬는 시간에 10분만 걸어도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혈관벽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. 꾸준한 짧은 걷기가 긴 운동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많습니다. 세 번째는 짠맛 줄이기입니다. 소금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혈압은 빠르게 안정되고 혈관 노화 속도도 느려집니다. 국이나 찌개 국물은 절반만 먹고 간은 천천히 옅게 줄여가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. 오늘 소개한 세 가지. 아침 물 한 컵, 하루 10분 걷기, 짠맛 줄이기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혈관 건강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